저는 오늘 마가복음 두 번째 시간, 마가복음 2장 1장 2절에서 8절 말씀을 가지고 아름다운 사람들 일하시는 예수님, 아름다운 사람들 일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부터 마가복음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기대감을 가지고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의 특성상 두 가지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마가복음은 일하시는 주님을 강조합니다. 마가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말씀보다 행위에 집중합니다. 비유보다 기적이 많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마가복음을 나누는 동안 일하시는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말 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단도 말 잘하고 사기꾼도 말 잘하고, 지금은 능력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 능력을 마가복음을 통해서 경험하고 체험하는 일들이 많아지기를 기대합시다. 또 하나는 마가복음은 로마인을 위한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로마인이 아니라 로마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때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요, 신앙 때문에 엄청난 유혹과 핍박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마가는 이 복음을 통해서 큰 위로를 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오히려 비정상이 되고, 게으르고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마치 정상적으로 여겨지는 이때에, 마지막 때에 위로와 소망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만나주셔서 잘하고 있다고, 그 좁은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라고, 그러한 격려와 그러한 위로가 필요한 시대가 바로 이 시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임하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지난 시간 당부의 말씀으로 집중을 강조했습니다. 마가복음을 읽어보면 곧, 즉시 이런 용어가 많습니다. 그만큼 마가는요, 예수님이 긴박하게 움직이는 것을 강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집중하지 아니하면 순간 은혜의 주인공이 아니라 구경꾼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버스 떠나고 손 흔들 수 있어요. 내 옆에서 주님을 만나고 내 옆에서 위로를 받는데 나는 구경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집중하고 깨어 있어서 그 은혜와 기적과 위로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러한 당부의 말씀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시간일까요? 지난 시간이 기대감에 대한 시간이었다면 오늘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그 기대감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의 일하심의 특징을 보면 어떤 곳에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어떤 곳에서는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대표적인 곳이 고향입니다. 예수님 고향에서는요, 아무런 능력, 아무런 기적, 조그만 것도 안 하셨어요.
왜 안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일하심의 기준, 관건이 뭘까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가에 따라서 어느 곳에서는 엄청난 능력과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지만 어느 곳에서는 계시면서도 하나도 까딱 일하지 않으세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사람에 집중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들의 모임 가운데서 주님은 일하실지 살펴봄으로 우리 공동체가, 우리 모임이 주님이 정말 일하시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특별히 크게 두 사람에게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마가 요한과 세례 요한입니다. 먼저 마가 요한입니다. 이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 바로 마가 요한입니다. 이 마가 요한은요, 성경에 9번 등장하는데 때로는 마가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고 특별히 사도행전에 보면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마가는 로마식 이름이고 요한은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같은 사람입니다. 마가는 지중해 구브로섬 출신으로 예루살렘에서 성장했습니다. 아버지가 누군지는 기록이 안 나와요. 그런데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믿음이 좋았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120명의 문도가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이 임한 장소가 있죠. 그 장소가 어떤 장소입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할 때 그 마가가 바로 마가복음을 쓴 사람의 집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120명이 모일 정도로 집이 크다라는 것은 그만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는 부모님도 믿음이 좋았고 경제적으로도 여유롭게 유복하게 자라난 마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출발과 달리 대단히 연약했습니다. 아니요, 어쩌면 그런 분위기 때문에 더 연약했는지 몰라요. 우리 주변에도 보면 이렇게 모든 게 다 순탄하면 오히려 더 약하잖아요. 산전수전 공중전 겪은 사람들이 자수성가하고 그리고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마가는요, 오히려 그런 좋고 편안한 분위기가 마가를 더 연약하게 했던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마가와 관련된 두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하나는 마가복음 14장에 나옵니다. 14장 51절에서 52절에 보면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이게 어떤 장면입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시는데 잡혀가는 거예요. 로마 군병들에게 잡혀가요. 그때 어떤 한 청년이 있었는데 벗은 몸으로 혼이불을 덮고 있다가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예수님 잡혀가는 걸 보고 두려워서 자기도 잡혀갈까 봐 그 이불을 벗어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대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근데 그 한 청년이 누구일까요? 마가예요. 이 마가복음을 쓴 자기예요.
도망침, 부끄러운 일입니다. 또 한 장면이요, 사도행전에 보면 나오는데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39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무슨 장면입니까? 바울과 바나바라는 위대한 선교사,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선교여행을 떠나는데 2차 선교여행을 떠날 때 인원 구성에 대해서 의논했어요. 그때 바나바는 말합니다. 마가도 데리고 가자. 그랬더니 바울은 안 된대요. 안 되는 이유가 뭐냐? 1차 선교여행 때 마가를 데리고 갔는데 이 마가가요, 힘들다고 도망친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힘들다고 그냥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아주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안 된다. 바나바는 그래도 데리고 가자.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요, 그 환상적인 조합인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투고 갈라서게 돼요. 이 마가 때문에, 이 연약한 마가 때문에. 여러분, 마가는요, 도망침의 달인이에요. 힘들고 어려우면 포기하고 숨어버려요. 도망쳐요. 그러한 연약한 마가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연약한 마가가, 이렇게 부족한 마가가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쓰인 마가복음의 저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시 일어섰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다시 용기를 내어 도전하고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이 걸어 다닐 때 처음부터 걸어 다닙니까? 3000번 보통 넘어진다고 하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거예요. 넘어짐이 없고 일어섬이 없는 사람은 다시 걸을 수 없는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다시 극복하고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잠언 24장 16절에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어떤 재앙, 어떤 실패에도 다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마가가 이렇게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마가 자신만의 노력이 아닙니다. 주변의 사람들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람 바나바, 베드로, 바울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기 혼자 일어난 사람 있습니까? 아까 앞서 아기를 이야기도 했지만 엄마가 일으켜 주기도 하고 아빠가 일으켜 주기도 하고 삼촌이 이모가 일으켜 줬기 때문에 그 아이가 넘어졌지만 결국 걸어 다닐 수 있었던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 마가를 마가 되게 만들었어요. 이 바나바는요, 마가의 외삼촌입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는 실패한 마가에게 다시 용기를 주고 다시 기회를 준 사람이에요. 바나바는 참 따뜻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바나바같이 따뜻한 사람이 있습니다. 실패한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귀한 분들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신앙생활할 때 참 교회학교 선생님을 잘 만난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교회학교 선생님들은 다 좋았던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특별히 4학년 때 제가 교회학교 선생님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남자분이셨는데 4학년 때 얼마나 말썽을 많이 피웁니까? 안 피웁니까? 여러분은 안 피우셨습니까? 얼마나 말썽꾸러기들이 많아요, 4학년 때. 저도 속 많이 썩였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근데 그 선생님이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 지금 생각해도 남자분인데, 여자분도 아니고 남자 선생님인데 너무 친절하고 너무 따뜻하고 늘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었던 선생님이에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세상적으로도 능력이 탁월했던 것 같아요. 일본으로 연구원으로 갔거든요. 일본 연구원으로. 그런데 일본 가셔서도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제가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늘 편지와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그때 같이 배운 아이들 다. 그 선생님 참 잊지 못해요. 정말 따뜻했어요. 그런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 따뜻한 성도, 따뜻한 선생님, 따뜻한 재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 귀한 분들이에요. 마가가 마가 되게 한 사람이에요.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베드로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마가의 스승이 되는 사람입니다. 마가가 베드로를 한 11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함께 동역하고 특별히 베드로의 통역을 맡았던 사람이 마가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을 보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마가는요, 예수님을 따라다닌 적이 별로 없어요. 예수님을 가까이서 수종한 적도 없어요. 예수님의 12제자도 아니에요, 마가가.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마가복음을 쓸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마가가 쓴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마가에게 영적인 스승입니다. 더 나아가 베드로는요, 마가를, 이 연약한 마가, 실수한 마가를 영적인 아들로 삼아줬어요. 여러분, 성경 베드로전서 5장 13절을 보십시오. 함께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여기에 마가가 진짜 베드로의 아들이 아니라 영적인 아들, 영적인 제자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그 기질대로 화끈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마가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요, 다 덮어주고 화끈하게 내 사람으로 받아주고, 그리고 오히려 일을 맡기고 믿어주는 사람, 바로 베드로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실수 그리고 부족함 많지만 다 덮어주고 오히려 화끈하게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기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들을 또한 책임져 주는 사람, 바로 베드로 같은 사람, 이런 귀한 분들 참 많습니다. 이런 베드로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마가가 마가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또 한 사람, 중요한 사람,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가에 대해서 대단히 냉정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누구보다도 마가를 마가되게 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앞서 바나바가 따뜻한 사랑이라면, 앞서 베드로가 화끈한 사랑이라면, 바울은 속 깊은 사랑이에요. 여러분, 바울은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대단히 냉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 세상의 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일을 힘들다고 어렵다고 포기하고 나 몰라라 하는 사람은 절대로 안 돼. 타협이 없고 확실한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렇게 냉정하게 보이지만요, 누구보다도 속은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바울이에요. 사실 제가 볼 땐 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도망치고 숨는 이 마가를 이런 위대한 마가로 만든 사람은 베드로도 바나바도 있지만 이 바울인 것 같아요. 바울은 겉으로는 냉혹하고 무섭게 됐지만 속은 누구보다도 마가를 생각하고 마가를 사랑하고 마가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나중에 갈라졌던 바나바와 다시 만나게 될 때도요, 마가에 대한 안부를 꼭 묻고 마가를 늘 생각하고 있어요. 이 바울이 마가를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이 디모데 후서에 나오는데, 디모데 후서 4장 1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노년에 쓴 책인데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디모데야, 마가를 데리고 오래요. 그가 훌륭하고 유익하게 되었대요. 여러분, 바울은요, 마가를 진짜 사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가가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사사로운 감정을 내놓지 않고 속 깊게, 오히려 엄하게 오히려 강하게 다뤘기 때문에 마가가 이렇게 강하고 위대한 인물이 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속으로는 사랑이 넘치지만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아요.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나 누구보다도 교회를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아이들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재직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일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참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참 귀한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가가 일어설 수 있었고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의지가 약한 그 마가가 이러한 위대한 마가로 쓰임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사람들, 그런 공동체 가운데 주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혼자서는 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붙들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살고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붙들어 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이 가끔 저에게 좋은 글을 보내주세요. 근데 그런 글 가운데 실패에 대한 이런 글이 있었어요. 한 절 한 절이, 한 문장 한 문장이 참 감동이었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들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패는 당신이 실패자임을 의미하지 않는다. 실패는 다만 당신이 아직 성공하지 못했음을 의미할 뿐이다. 실패는 당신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실패는 다만 당신이 무엇인가를 새로 배웠음을 의미할 뿐이다. 실패는 당신의 위신이 손상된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실패는 다만 당신이 무엇인가를 용감히 시도했었음을 의미할 뿐이다. 실패는 당신이 열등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실패는 다만 당신이 완전한 존재가 아님을 의미할 뿐이다. 이런 문장이요, 이런 잠언과 같이 주옥 같은 문장이 한 20개가 되더라고요. 내가 읽으면서 너무 은혜를 받았는데 마지막에 누군가 댓글을 달았는데 거기서 제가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누군가 그 글에 댓글을 달았는데 뭐라고 단 줄 아세요? 누가 모르냐? 말만 하지 말고 나 좀 일으켜주라. 여기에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누가 몰라요? 실패를 이기고 다시 일어나야 되는 거 누가 몰라요? 근데 붙잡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행동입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에요. 바나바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람을 사랑으로 붙잡아 줄 때, 여러분의 성품과 기질대로 붙잡아 줄 때 그 모임, 그 공동체 가운데, 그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그러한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마가 요한과는 정반대되는 사람입니다. 대단히 잘난 사람이었어요. 세례 요한은요, 탄생부터 남달랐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장 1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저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와, 여러분, 엄마 뱃속에서부터 성령 충만한 사람 세례 요한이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아마 찬송 불렀나 봐요. 불길 같은 성신이야. 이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이 사람은 출생부터 남달랐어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요, 사가랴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입니다. 제사장 가문이었어요. 이 사람의 탄생은요, 항상 예수님과 함께 비교되어요. 예수님보다 정확하게 6개월 형, 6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보다 먼저 사역했어요. 사역도요, 대단히 잘했어요. 능력이 탁월했어요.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4절 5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황량한 광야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곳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나왔대요. 뿐만 아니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대요. 많은 사람들이 다 나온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모인 사람들의 구성도 대단해요. 누가복음 3장에 보면 거기에 모인 사람들 가운데 세리도 있고 뿐만 아니라 군인들도 있었대요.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3장에 보면요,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있었대요. 그러니까 어떤 한 계층만이 아니라 모든 계층과 직업과 나이를 불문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 앞에, 능력 앞에 다 굴복하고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이 중요한 인물인 것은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죠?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이후로 선지자가 안 나왔어요. 400년 동안. 그 400년을 깨고 혜성처럼 등장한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에요. 말라기가 어떻게 끝납니까? 3장 1절에 보면 선지자에 대한 예언으로 끝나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가 등장할 것이다 라고 구약 성경이 끝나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 세례 요한이 등장해요. 여러분, 구약을 마무리하고 신약을 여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는 인기와 명예까지 있었어요. 세례 요한을 따르는 종파까지 생겼어요. 대단한 인기, 대단한 능력, 대단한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이 대단하다는 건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정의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여자가 낳은 사람들 전무후무하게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대요. 그만큼 세례 요한은 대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세례 요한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겸손해요. 여러분, 본문에 마가복음 1장 2절부터 8절까지를 묵상하면서 세례 요한과 관련해서 세 가지 단어가 마음에 와닿아요. 소리, 광야, 신들매. 소리, 광야, 신들매요. 여러분, 이렇게 잘난 사람, 이렇게 능력이 탁월한 사람, 이렇게 인기가 많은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소리래요. 소리가 뭡니까? 그냥 실체가 없는 거예요. 입에서 나오자마자 사라지는 게 소리예요. 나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뭔가 좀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남기려고 하죠. 뭐 동상을 세우고, 뭐 책을 쓰고, 자서전을 쓰고, 위인전을 쓰고, 뭘 자꾸 남기려고 하는데, 누구보다도 남길 수 있는 탁월한 이 세례 요한은요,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소리래요. 얼마나 겸손합니까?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있었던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예요. 앞서 말한 것처럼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제사장입니다. 당시의 제사장은요, 세습이에요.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아들도 제사장이에요. 당시의 제사장은요, 대단한 특권과 대단한 이권이 많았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버지 아들로서 그냥 제사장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세례 요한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광야에 있어요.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 있어요. 그것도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를 먹고 석청이라는 야생꿀을 먹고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큰 성전에서 사람들 존경받으면서 사랑받으면서 편안하게 목회할 수 있는데, 세례 요한은 그걸 다 내려놓고 어디로 갔습니까? 광야로 갔어요. 마지막 세 번째, 신들매예요. 신들매는 신발끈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세례 요한 대단합니다. 당신과 같은 사람 없습니다. 라고 존경할 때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해요. 자기를 향한 스포트라이트를 예수님께 비춰요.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봐라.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풀 자격이, 풀 능력도 안 된대요. 여러분, 이 말이 대단한 건요, 당시 노예들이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주거든요. 근데 그 노예는요, 히브리 노예는 안 시켜요. 아주 천하고 천한 일이기 때문에 노예 중에서도 이방 나라 노예들만 시키는 게 신발끈을 푸는 일이에요. 세례요한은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그 정도로 하찮은 존재이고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겸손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렇습니다. 얼마나 참 잘난 분들이 많습니까? 여러 가지로 탁월하고 존경받고 그리고 사랑받을 만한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세울 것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소리처럼 여기고 드러내지 않아요. 인정받고 칭송받는 자리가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광야를 선택하고 그 길에서 봉사하고 헌신해요. 놀라운 능력과 축복이 그분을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입만 열면 주님이 하셨지요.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나는 부족합니다 라고 주님을 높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공동체 가운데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그랬어요. 못난 사람들 많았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다시 용기를 내고 그 사람을 또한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랑으로 붙들어 주는 일들이 많았어요. 엄청나게 잘난 사람들이 그 모든 기득권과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을 높이고 어려운 곳에서, 이름 없는 곳에서, 진짜 빛도 없는 곳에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물질로, 몸으로, 삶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랐어요. 그런 한국교회에 주님이 놀랍게 역사하셔서 지금 이만큼 한국교회가 부흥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요, 아름다운 사람들 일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제가 아름답다라는 단어를 쓰면서 궁금했어요. 아름답다는 무슨 뜻일까 하고 어원, 사전을 찾아봤더니요, 아름답다라는 단어가 세 가지 설이 있어요. 그 원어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세 가지 설. 그러니까 아직도 확실하진 않더라고요. 국어학자들마다 서로 달라요. 첫 번째 아름답다는요, 알다에서 나왔대요. 두 번째는 나답다에서 나왔대요.
세 번째는 안아주다, 안다에서 아름답다라는 말이 나왔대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해석했어요. 피조물인 나의 존재를 알 때 아름답습니다. 뿐만 아니라 흉내와 모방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살아갈 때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서로 안아줄 때 아름다워요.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치료의 능력을 베푸십니다. 부유의 능력을 베푸십니다. 은혜의 능력을 베푸십니다. 기적을 베푸십니다. 마가복음에 나오는 수많은 능력과 기적이 지금 이 시대에도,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로 살아갈 때, 이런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 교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름다운 사람들 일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었습니다. 마가처럼 못난 사람이 포기하지 않고 일어서는 공동체, 다시 일어서려는 용기와 다시 일어서도록 붙들어주는 사랑이 있는 공동체 가운데 주님은 일하십니다. 요한처럼 잘난 사람이 주님을 높이고 낮은 자리를 찾는 공동체, 그 겸손이 있는 공동체 가운데 주님은 기적을 베푸십니다. 세례 요한의 말처럼 능력을 가지고 성령의 세례를 베푸십니다. 그러한 공동체가 우리 교회인 줄 믿습니다.